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은 지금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의 이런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남쪽과 북쪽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살고 있었던 때에 이 말씀을 주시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대략 칠백, 주전 칠백오십오 년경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요. 그러니까 칠백이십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잖아요. 멸망을 하고 난 다음에 오늘 이 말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보면은 이 말씀 속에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냐 하면은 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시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긴 믿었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그 당시에 제사장들도 있었고 뭐 많이 있었지요. 선지자들도 있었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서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지키지도 아니하는, 정조도 지키지 아니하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다라고 칠 절 말씀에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편안한 때 한 것이 아닙니다. 타락한 것입니다. 완전히 이스라엘이 타락해서 예, 산당을 짓고 목, 어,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와 같이 섬기는 그때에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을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과 하나님을 함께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주신 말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 말씀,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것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을 이 말씀 한 절 속에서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돼요. 돌아가지 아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처지에 처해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성전도 다 타락을 했고, 제사장도 다 타락했고, 왕들도 타락했고, 선지자들도 타락했고, 타락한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샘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는 이 말씀밖에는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말씀 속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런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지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자는 살리라 하는 말씀을 주시고 있는 거지요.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이지요. 다른 살 길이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기 위해서는 돌아가야 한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야 한다. 그러면서 돌아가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시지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겁니다. 방법입니다. 어제 국민일보에 보니까 이제 설교하는 챗봇이 나, 저, 그 에이아이 그게 나온다고 그래요. 그걸 이미 독일 교회에서는 에이아이 그 챗봇이 그 설교를 해가지고 성도들에게 그거를 설교를 한대요. 그리고 상담까지 하고, 그리고 성, 이 성도들이 물어보는 모든 질문이 에이아이가 다 대답을 해준대요. 위로를 받는대요. 그런데 국민일보에 나와 있는 마지막 그 끝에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영성이 깃들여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것은 로봇이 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해놨어요. 아무리 발달해도 우리가 외치는 이 말씀이 그저 중얼거리는 이러한 말씀이 아니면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다시 되풀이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성을 가지고 이 말씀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알아야 되는데, 그 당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 있었고 왕이 있었고 모든 이러한 나라 전체가 전체 총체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여호와를 알자. 그것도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기서 알자라고 하는 건 야다라는 말 쓰시죠. 히브리어에 야다. 뭐예요? 쪽으로 아는 것 뛰어넘어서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또 목회하기에, 목회하기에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대가 되었어요. 국민일보에 보니까 목사님들 제발 좀 조용히 해주세요. 이십 대, 삼십 대 아이들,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국민일보에서 이렇게 해서 토론을 했대요. 목사님들 제발 조용히 해주세요.
그런 얘기가 나와서 충격을 받았답니다. 왜? 대사회적인 이러한 얘기를 할 때 고리타분한 얘기하지 마십시오. 기독교 청년들을 모아가지고 한 거예요. 사회에 대하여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면은 그러한 말을 하지 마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대사회적으로 뿐만 아니라 지역교회에서도 마찬가지. 젊은이들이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말씀을 듣고 다섯 명은 다 귀를 닫고 이렇게 있답니다. 왜? 아, 그 말씀이 또 그 말씀이구나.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하는 것은 오늘 목회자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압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장로님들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기, 알아야지만이 저와 여러분이 능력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새벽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성령 충만한 이러한 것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지만이 우리의 목회 현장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드리면은 목회자 자신이 변해야지만이, 목회자 자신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지만이 교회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은 이 세상을 볼 때에 소망이 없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비전이 없어요. 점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적어져 갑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알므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러한 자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고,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이러한 온 성도들이 힘써 여호와를 알므로 인하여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을 생각할 때에 이번 노회가 정말 하나님을 힘써 아는 이러한 노회가 되기를 바라고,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 목회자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 장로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세상에서 존경받는 그리고 칭찬받는 우리 교회, 또 우리 목회자들이 다 되고 우리 장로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